이번에 모크와 뉴비가 도전하는 곳은 화산관.
화산관이 뭐 하는 곳이지?
화산관이 이제 다른 빛발을 이제 세계로 쳐들어가가지고 이제 힘을 뺏어오고 그다음 이제 걔네 왕을 강하게 하는 뭐 그런 집단이야.
음. 아, 약간 그 닥소 3의 암령 그런 느낌이구나. 손가락 모으는.
맞아.
자, 그럼 한번 가보자.
늘어나용?
아이, 그래도 많은 데서 이렇게 커지면 안 되지.
몸이 늘어나용?
여기 있다.
아, 쟤 원거리 공격 마법 쓴다. 아, 얘는 이거 씨발 물리 공격이라서 패링이 안 된다.
이게 뭐노?
어, 병신.
<laughs>
<laughs> 병신. <laughs> 진짜 병신. <laughs>
이 너무 돌격 조심하래.
돌격 리로이 젠킨스.
웬일로 도움이 되는 말들을 해주는구만.
그러게.
똑똑한 청년.
쓸모있는 청년.
이놈의 저기 있다를 저 몬스터 있는 위치에 적어놨네? 쓸모없는 청년.
<laughs> 연맥이는 청년. 의심되는 시체는 다 때려봐야지.
뿅. 여기도 있다.
뭐 안아줘요.
아,
뭐
오, 겁나네 이게?
죽여줘요. 어, 암령이다.
음.
이 새끼 이번엔 바보짓 안 했어.
이번엔 낙살. 똑똑해진 청년. 난 돈 주우러 감. 아, 이거 왜 이렇게 세, 너? 아, 저게 모션이 큰 대신에 맞으면 세구나.
아우 진짜. 맞아. 그래서 PVP는 솔직히 별로 그거 없어. 그래서 내가 쌍검을 들었다.
어따 세다잉.
어야, 너 잡으러 간다.
응?
아유 아파라.
나는 네가 상상도 못할 만큼 멀리 있어.
그렇군.
난 돈 먹으러 왔거든.
난 주워가. 그래서 먼저 죽였어.
나이스.
어, 암령 들어갔다. 좆됐다.
나 S가 없는데?
왜? 저 저기서 에스트 먹으면 되지 뭐.
아, 그리고 저기 저기 존나 졸려라 새끼다. 붉은 부패 쓰는. 뭐 이 새끼야. 나도 있어 10년아. 너만 있냐? 나도 있거든? 병신아?
아니, 야, 얘 체력이 500밖에 안 되는데?
어디서 감히 붉은 부패를 쓰려고?
야, 10,000원 들어왔어.
야, 돈 많은 청년.
후원을 해주는 건가? 왠지 설리번이 생각나는 곳인데?
아, 살리본보다 뚱뚱해.
많이 뚱뚱하네, 설리번보다.
<laughs>
악엄이네, 얘도?
맞아, 쟨 대자검이야. 쟤 답은 주는 걸 알고 있어.
뭐 대작업? 그건 좀 맛있겠는데?
맞아, 새로운 무기군시. 아, 비겁하다. 내가 기억하기에는 이 새끼 잘 자는 걸로 알고 있어.
뭘?
아니, 수면.
아, 잘 잔다고?
재웠다. 재웠는데 바로 깼어. 때려가지고.
우와, 아파. 에스트. 는 더 걸어.
야, 좀 먹을 끌고 있어봐.
아, 근데 꼬리치네? 자식이.
붉은 부패. 아, 쟤도 이제 그거다. S 빨면 풀밟기 하는 그런 류?
저 녀석이 불별이 하면 좀 역겨운데? 어, 뱃살 흔들리는 거 봐.
<laughs>
미친 개징그러워. 얘 또 걸리나, 얘?
걸릴걸? 얘도 그냥 도마뱀이라 가지고.
도마뱀이야, 이게?
꼬리 보면 알잖아.
이렇게 생긴.
왜 햄 휴먼도 있는데 도마뱀 휴먼도 있을 수 있지.
와, 배치기. 어우, 배치기.
재웠다. 아, 근데 또 깼다.
아마 독댐 때문에 바로 깨는 듯?
아, 내가 그냥 재워주면 다시 패서도 깨. 걸렸다. 또 걸렸다.
오케이, 나 마지막 물약이었어, 이거.
나도. 잠깐만. 나 영약 3비면 영약 빨아야겠다.
나도 영약 있어.
내 영약은 바로
우와.
이것이. 아이, 자포. 아하, 안 맞았어.
나 힐 가능?
어? 가능. 생각해, 나 힐이 있었구나. 빨리 와.
왔업이요? 나이스. 어? 아이템이다.
지금 씨발 그거 먹을 때야? <laughs>
약간 폼롤러 같은 거 아닐까? 여기 있는 거 보면?
아니야. 스몰로 따로 있어.
아, 그래? 까비. 어, 갑자기 PTSD가.
<laughs>
다 피하네?
아, 돼지 주지 왜 이렇게 날렵해? 아, 이 새끼 안 되겠네.
우와! 우와, 갈 뻔.
아, 까비.
전기구이가 돼버렸는데?
나 빈대떡.
안 돼!
나 만화, 오, 나이스?
으어. 오, 죽을 뻔.
야, 죽을 뻔. <laughs> 야, 이걸?
<laughs> 귀족의 배짱? 이거 뭐 제작으로 써봐야겠다.
오케이. 아, 일단은 이거 말해줄게. 여기 위에 이거 보이지?
응. 어.
이거 올라간 엘리베이터야. 저걸 먹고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면 돼.
네가 올라가면 어떡해.
<laughs> 안 올라갔어. 옆에 그거 있어. <laughs> 레바 있어.
아.
널 죽이겠다는데.
아, 이 자식이 한 방을 때려? 죽을래 너?
오. 포기했어 생을.
뭐야 얘.
개 못하는데?
너 나랑 교감도 안 하고. 돈 많이 줬네. 고맙다.